한국은행이 드디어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자신들이 오판한 금리 결정이라든가 통화정책을 국민들에게 떠넘기는 이러한 잘못된 행동을 범하고 있습니다. 정말 선을 넘었다고 저는 강력하게 말하고 싶습니다. 자, 그와 더불어 지금은 금리 인하가 굉장히 시급합니다. 빨리 결정을 해야 된다. 한국은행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방송은 하루 일찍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는 시간과는, 시간과는 하루가 좀 delay가 됩니다. 그러니까 자, 이월 이십, 십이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예, 천이백칠십 원대까지 내려왔어요. 환율 하락이 급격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금의 모든 뉴스를 여러분들 보시면은 경제가 좋아졌다. 네, 경제가 뭐 그랜드도 괜찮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은, 경제가 좋다는 뉴스가 나오면은 이것이 무엇이 됩니까? 악재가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네, 어, 금리를 인하를 하지 않아도 되겠네. 금리를 인하를 할 이유가 없고 오히려 금리를 인상해야 될 이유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경제가 좋다, 경제 성장률이 좋다, 그나마 괜찮다라는 뉴스는 모두가 악재가 된다. 지금의 가장 호재가 되는 뉴스가 무엇입니까? 네, 지금의 가장 좋은 뉴스는 경기 침체에 관한 뉴스입니다. 왜? 경기 침체라는 뉴스가 나와야지 무엇으로 작용합니까? 금리 인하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것을 지금 시장에 반응한다는 겁니다. 오로지 지금은요, 금리라는 하나의 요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뉴스는 악재가 나온 뉴스가 나온다. 경기 침체와 관련된 아주 최악의 뉴스가 나오는 것이 가장 호재가 되는 이러한 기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미국뿐만 아니고 뭐 한국, 일본, 중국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모든 포커스는 금리 인하를 만들 수 있는 당위성을 주는 악재가 무엇인가, 경기 침체와 관련된 이러한 여러 가지 악재가 무엇인가에 따라서 시장이 반응하고, 경제가 그나마 괜찮다, 네, 그나마 좋다는 것은 모두가 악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금 굉장히 심각한 것은 이제 환율입니다. 천이백칠십 원대까지 내려왔다. 왜 천사백사십 원대까지 갔잖아요. 그래서 지금 원달러 환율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 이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인상했던 주요인이 첫 번째가 무엇이었습니까? 원달러 환율의 급격한 상승 때문이죠. 그런데 오히려 지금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으니까, 자, 이것은 무엇이다? 사실은 금리를 인하, 인하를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 막, 막아야 됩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우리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자, 우리가 지금 두 번의 큰 금, 큰 지금, 어, 환율 상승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아이엠에프 때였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천 원까지 갔었죠.
그 다음에 우리가 금융위기 때 했습니다. 어, 이천칠 년도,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이때는 천육백 원까지 갔습니다. 근데 이, 이때 두 위기 때의 공통점은, 네, 이 환율의 상승으로 인해서 수출 경쟁력이 엄청나게 좋았죠. 수출 경쟁력. 그래서 우리나라는 글로벌 시장의 시장 점유율, 마켓 쉐어를 우리가 늘릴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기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기를 빨리 극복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너무나 급격하게 환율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 환율이 하락하는 것은 무엇으로 다가옵니까? 수출 경쟁력의 악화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지금 호황이 끝났다. 한국 경제 버팀, 버팀목이었던 수출이 빨간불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빨리 금리를 인하해야 되겠죠. 금리 인하. 그래서 수출 경쟁력을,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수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이다? 고환율 정책입니다. 오히려 지금은 환율이 더 떨어지는 것을 막아야 됩니다. 만약에 지금 이제 천이백칠십 원까지 왔죠. 자, 이것이 천이백 원까지 왔다 그러면은 수출 경쟁력에 어마어마한 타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가 굉장히 시급하다. 급격하게 떨어지는 이 원달러 환율을 막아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년 수출이 영 퍼센트대 성장한다고 합니다. 이 년 호황이 끝났다고 하는 이 지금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환율, 환율이라는 부분들이 오히려 더 고환율 정책으로 돌려세우고, 고환율 정책을 위해서는 금리를 인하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 국제금융시장이라는 것들이, 이 자본이란 거, 이동이라는 것들이 꼭 금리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는 이제 금리를 인상하거나 지금과 같은 고금리를 정책을 유지할 수 있는 명분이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부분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은행에서는 자, 이 충분하게 지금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명분이 생겼죠. 우리는 미국과 같이 금리를 따라서 올라가면 안 된다. 왜? 고용시장과 소비시장이 너무나 취약하기 때문에 기초 체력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국은행이 자, 이제는 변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뭐 초등학생이 염불을, 염불을 외는 수준에 지금 말장난을 하고 있어요. 자기들이 금리 인상을 했던 이유가 이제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금융 불균형을 완화한다는 취지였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무슨 금융 불균형을 지금 완화합니까? 지금 시키지도 않은 짓을. 네, 그래서 명분을 이제 계속 찾아나는 거예요. 찾아나가는 것 같, 같습니다. 어떤 명분입니까? 자기들이 금리 인상을 했던 이 오판입니다. 정책 실패예요. 통화정책이라든가 금리 결정의 실패입니다. 이거 완전 실패. 이 실패를 지금 국민들에게 떠넘기는 지금 말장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융 불균형 완화라는 이 말장난이죠, 사실은. 자, 그래서 지금 이 자기들의 오판을, 실수를, 예, 완벽한 정책 실패를 하는 또다시 지금 말장난으로 떼고 있는 상황이고, 부동산 피에프 지금 부실 뭐 위험은 지금 뭐 경계해야 된다는 이 또 말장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엇입니까? 사실은 한국은행의 금융정책, 이제 금, 이제 통화정책이라든가 금융정책에 실패를 했기 때문에 빨리 사과를 하고, 자, 우리는 미국과 다르기 때문에 우리 경제의 특수성을 고려를 해서 환율이라든가 이런 문제들을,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 뭐 자영업자뿐만 아니고 부동산 문제가 있죠. 이것을 어느 정도 완충을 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금리 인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을 시인을 하고 빨리 시행을 해야 되는데 자기들은 고집을 피우고 있습니다. 왜? 한국은행이라든가 한국은행 총재 이 사람들의 자존심을 세우기 위해서, 한마디로 오천만 명은 죽으라는 겁니다. 한 명의 자존심을 세우기 위해서 이런 말장난만 계속 늘어놓는 것은 저는 결코 대한민국에서 바람직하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값 이십 퍼센트 빠지면 백 명 중 오 명은 빚 못 갚는다. 이런 지금 또 말장난하고 있습니다. 이 집값 이십 퍼센트 빠지지 않으려면 금리만 내리면 됩니다. 금리. 집값이 서서히 내리면 괜찮아요. 갑자기 이렇게 그 집값이 내리는데 이걸 어떻게 감당을 합니까? 경제가 감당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집값뿐만이 아니고 대출을 받은 우리가 지금 유주택자 그리고 금융기관들 다 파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막으려면은 한은에서 금융안정 보고서라는 이런 말장난을 지금 만들지 말고, 그냥 말장난이죠. 초등학생 연불 외우는 수준에 지금, 지금 뭐, 뭐 장난치는 거예요. 자, 이런 미친 짓을 계속 하지 마시고, 네, 한국은행도 빨리 정신 차리고 한국은행 총재는 빨리 경질을 해야 됩니다. 그 한 명 때문에 지금 오천만 명 다 죽어가기 때문에 이래서는 안 된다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영업자들 지금 굉장히 심각합니다. 지금, 지금 대출, 자영업자 대출 청, 사상 첫 천조 원이 넘었다고 합니다. 대출이. 부실화 지금 우려가 되고, 뭐 지금 뭐, 뭐 사십조 원이 지금 어떻게 되고 지금 계속 쭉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심각한 부분이 이 부분인데 이게 두 가지죠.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왜 지금 자영업, 자영업자들이 이렇게 힘들어합니까? 대출은 왜 이렇게 천조 원이 넘어갔습니까? 이자를 갚는다고. 자영업자 우리가 사업을 하다 보면 대출이 있겠죠. 이 이자를 갚기 위해서 이자를 못 갚으니까 무엇을 이용합니까? 대출을, 대출을 또 내는 거예요. 대출을 내는 것이 이자를 갚기 위해서. 악순환이죠. 악순환. 악순환이 계속 늘어나는 거죠. 사실은 이자가 낮으면은 우리가 지금과 같은 이렇게 고금리 정책을 쓰지 않았다 그러면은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흘러갔겠죠. 계획대로. 자, 그런데 부담해야 될 이자가 갑자기 두 배가 늘어난 겁니다. 그 이자를 갚기 위해서 또다시 대출을 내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자영업자들이 대출이 계속 늘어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무엇이죠? 우리가 뭐 코로나 사태도 있지만 사실은 금리라는 부분이 실질적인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자영업자들에서 우리가 외식이라든가 우리가 자영업, 자영업자들이 우리가 이용하는 뭐 배달이라든가 외식 이런 부분을 우리가 어느 정도 좀 사 먹어야 되는데 외식을 못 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왜 그렇습니까? 금리가 높아지다 보니까 우리가 일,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자영업자를 하지 않는 자영업자들은 자영업자들하고 자영업자들이 만든 상품을 우리가 먹거나 구입을 하는 이 실수요자들이 금리 부담이 높아지니까 이거를 외식을 못하는 겁니다. 나가서 사 먹지를 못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번 돈의 대부분을 이자로 내고 있는다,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영업자들이 지금 매출이 올라가지 않을 수밖에 없는 거죠. 매출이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자영업자들이 매출이 곤두박질 칠 수밖에 없다. 곤두박질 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대부분의 국민들, 서민들이 네, 자기가 번 돈의 대부분을 이자로 내고 있으니까 나가서 사 먹을 돈이 없다. 악순환에 악순환을. 네, 그래서 자영업자들은 어, 음, 이자를 갚기 위해서 대출을 더 내야 되고 그 고객들은 이자를 갚기 위해서 내야 되니까 나가서 사 먹을 돈이 없는 이런 두 가지 악순환에 계속 지금 걸려들고 있다. 이 부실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한국은행이 만들었습니다. 한국은행. 한국은행 총재, 한국은행. 그런데 자꾸 헛소리 해놓는 거예요. 헛소리 하죠. 금융 불안정을 지금 불균형을 자기들이 해소했다 그러고 나와 있죠. 금융 금리 인상으로 부, 금융 불균형 해소했다고 지금 자화자찬하고 있어요. 자화자찬, 자화자찬. 이 말이 됩니까? 혀가 막 꼬이네 지금. 이래서는 안 됩니다. 지금 정말 양심이 있다면은 이래서는 안 된다. 그래서 금융불안지수 지금 또 한국은행에서 금융안정보고서 내면서 지금 만들었죠. 그래서 내년 말 자영업 부실 위험이 사십 조라고 합니다. 부실 위험. 네, 이거 뭡니까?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한국은행이죠. 한국은행. 한국의 어떤 특수성이라든가 경제 기초 체력 이런 것들을 전혀 고려하지, 고려하지 않고 자영업자들을 한계기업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영업자들뿐만이 아니고 그리고 중소기업들, 건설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한계기업으로 만들고 그 사람들 다 파산하게 만들고 다 걸레로 만들고 그런 다음에 나중에는 무엇입니까? 한국은행에서 지금 말하는 아이엠에프, 네, 고유의 아이엠에프 방법이죠. 뭡니까? 이거를 헐값에 네, 매수하는 거죠. 헐값.
아주 저가의 헐값을 매수하는 이 발판을 마련해주고 있는 것이 지금 한국은행에서 하고 있는 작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저는 빨리 이명박 정권 때 이렇게 했죠. 가장 먼저 금리 인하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금융위기 때 가장 먼저 금융위기를 탈출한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발빠른 한국은행에서 결정을 내리고 제발 한국의 특수성을 고려를 해서 정책을 짜고 그리고 통화정책 금리, 금리 결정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